되게 막 진짜 아주 애물단지였어 이게. 근데 병원에 가서 이렇게 물어보면 이거 물을 안 써야 된대. 물을 안 쓰는 수밖에 없대. 뭐 달리 방법이 없다는 거야.
음,
근데 물을 어떻게 안 쓰냐고. <laughs> 손에 물을 어떻게 안 묻히냐고. 그래가지고 아유 진짜 막막하더라고. 이거 연, 연고를 발라도 그것도 뭐 한계가 있고 그래가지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우, 내 이거 도저히 이거는 방법이 없다. 이거는 내, 내, 내 방법으로는 이거 도저히 못 고친다 그래갖고 그냥 기도만 했어. 하나님 이거요. 제가 제 머리로는 이거 도저히 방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 하나님 방법으로 어떻게 좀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아니 생각지도 않은 인도네시아로 딱 발령이 나는 거야. 그래서 가보니까 시, 식모가 두 명이나 있고 한 명은 애 봐주고 한 명은 살림해주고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청소 싹 해주고 애들 막 아침 저녁으로 샤워시키고 그리고 뭐 김치 담는다 그러면 얘네들이 한국인 사, 사, 살던 집에 있어가지고 김치 같은 것도 너무 다 다 할 줄 아는 거야.
음, 음,
밥 같은 거.
음.
그래갖고 이제 뭐 밥 마늘 다 까주고 다 다듬어주고 이러면 나는 그냥 이제 양념해서 버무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설거지 할 일이 있나 뭐 쌀 씻어서 밥 할 일이 있나.
운전기사 있지 또.
음, 그래가지고 한 달 지나니까 이거 손이 싹 났더라고 이게. 어, 물을 안 묻히니까.
하느님의 방법이야. 하느님의 방법.
어, 그래가지고 인도네시아 가서 육 개월 만에 이거 고쳐 갖고 왔어 손.
<laughs>
몇 개월 있었죠?
어, 육 개월.
몇 개월.
어, 대호 아빠는 팔 개월.
그때 부도 비싸게 나가지고 막 쫓겨온 거 아니야.
그렇지.
응, 응.
발주처가 발주처가
어.
부도 나가지고.
공사를 포기했지.
응.
맞아.
딱 육 개월.
아이엠에프 터져가지고 아이엠에프 터져가지고.
그것도 조금 더 있다 올 뻔했는데 대우 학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막 빨리 들어온 거야.
응,
삼월, 삼월 일일부터 개학인데 이월, 이월 한 이십, 이십 며칠 날 들어왔지?
응.
그때 베트남에도 가셨잖아, 베트남.
베트남도 있었지. 어.
생 안 갔, 안 갔지.
안 갔지. 응.
아니요, 저, 원래는, 아니, 원래는 우리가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 가족만 들어오고 남편은 카타르로 발령 났었나?
실내원에 있었지. 실내원에. 응.
예멘? 예멘인가?
내가?
자기가 원래는 중동으로 발령 났었어.
어.
처음에 베트남이 아니고.
아, 중, 중, 중동 얘기가 나왔지. 카타르 쪽에 말이 나왔었지.
카타르로 가는 줄 알고 우리는 왔단 말이야.
어.
카타르로 간다고 해가지고.
말이 있었어.
어.
카타르 쪽으로 간다는 말이 있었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들어오고 나서 갑자기 베트남으로 확 바뀌면서 또 휴가를 나오대. <laughs> 어? 잠깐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휴가 나와가지고, 그지?
몇 개월 있었지. 몇 개월 있는 동안에 처제네 집에 있었잖아. 아닌가?
그랬나? 아닌가?
아, 그건 아니다. 귀국해가지고 있었다.
음.
우리 집 세대는 그 가양대교 있을 때
아니야, 참.
응, 응, 응.
있었지.
음.
가양대 공사할 때.
응.
그래, 본사다. 아니야, 본사 다닐 때.
아니야, 본사 있을 때, 본사에 근무할 때.
공사할 때인가?
아니, 예산에서 올라와가지고 우리는 올라오고 아닌가?
응. 내가 귀국해가지고,
어, 잠깐.
기을.
음.
귀국해가지고 우리, 우리, 우리 식구들은 다 실내원에 있고, 나는 이제 본사로 출근해야 되고, 그- 그렇다고 또 내가 사당동 집에 들어가기 싫더라고.
본사 잠깐 있을 때 실내원에 있고 자기는 어, 음,
사당동에 그 방이 있어, 내 방이.
음,
그랬네.
멀쩡한 방이 있었단 말이야.
음.
그랬네.
우리 상식이 그때는 부모님한테 가가지고 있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근데, 근데 그 당시에는 부모님하고 왕래를 안 했어.
안내를 막내를 안 할 때지. 음,
왕래를 안 했어. 너는 교회 다니니까 자식도 아니다.
음, 음,
응?
음.
집에도 오지 말라고 했거든.
네,
음. 그래서 진짜 남남처럼 그러고 지냈어.
어.
그래가지고 이사를 많이 하는 것도 또, 또 나름의 추억이 있는 거야.
진짜 열한 번 진짜 많이 했네.
열, 열두 번인가?
적응력은 많이 높아졌어. <laughs> 적응력은 많이 생겼어.
어, 그- 그래서 우리 대호가, 대호가 말이야.
어딜 가도 뭐 적응력이 좋아.
삑 하면 로이크 아저씨, 뭐, 마른이, 마른이, 순이, 수미.
응. 순이. 응.
그 얘기 하잖아.
대호가?
대호, 대호가. 그걸 기억도 해, 지금.
대호, 대호가 아주 좋아했었지. 그 아저씨하고도 사이도 잘 붙임성이 있어갖고 대호가.
응. 재밌게 살았어, 그래도.
음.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이사를 자주 했으니까, 처갓집에도 잠깐 살다가, 신례원에다 또 아파트 얻어가지고 살기도 하고.
그거 얻어주고 간 거 아니야, 그지?
응? 응.
응.
그러니까.
짐은 삼 등분으로 찢어가지고.
우리는 신혼 신혼 때 어디야 저 저 저 저
응,
성남.
부곡 부곡
그거
응, 응, 응,
반지하에 천오백에 시작하고.
그 반지하를 우리가 내가 예, 우리 대우 성남에서
성남에서.
아
말이야 대우 안고 보따리 보따리 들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갔다니까?
응. 버스 타고. 응,
그러니까 뭐 그때 그도 생각난다. 나도 그때 있으면서 성남 갔다가 오면서 기름 보일러에 기름 들는지 모르고 밤 열두 시에 그 내 구루마 끌고 저
응, 응, 응,
어,
가서 기름 사가지고 와서 보일러 떼고 한 기억이 난다.
응,
그 이 년 살다가
반지하.
응, 응,
응.
딱 일 년 살아.
아, 이, 이, 년 살았어.
일 년,
이 년 살고 방화동 그 아파트 그때 돼가지고 가서 거기서 오래 살았지.
응. 방화동. 응, 응. 그치. 그렇지.
그래서 십 년 살았지.
십 년밖에 안 되나 그게? 십 년밖에?
십이 년, 십이 년.
십 년 살았어.
한 번, 두 번.
그렇지.
그러면 두 번 이사하신 거네, 그지?
어.
그렇지. 그 새집 그 우리 반지하도 새 집이었거든.
야, 응,
첫, 첫
갖다 또
응,
집이었어.
세지네.
응.
에이, 새, 새 집이라도 뭐.
방화동 새 집 분양이고. 너 지, 지금 집도 새 집이잖아. <laughs> 새, 새, 새 집, 이 사람 행복한 사람이야.
응, 그러네, 그러네. 어,
아, 그래, 나 행복한 사람이야.
<laughs>
음,
<laughs>
세 번째밖에 안 돼.
아, 시골에 있는 땅 오천 평보다 서울에 있는 땅 다섯 평이 더 좋은데.
음,
<laughs> 그 시골 같은 집 새 집에서 있어봐야 뭐하노. 그러니까 처음에 두 번은 그랬잖아. 그러니까 지금 집은 괜찮아.
음.
지금 집은 그런데 쓸만해.
<laughs> 쓸만해.
이제 우리, 우리만 한번 옮겨봐야 되겠네 이제.
예.
한 번도 안 옮겼냐?
그쪽 집안은 시골이니까 아마 옮기기가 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아, 우리, 아 목표라고 했잖아.
응?
목표라고.
아유, 징그러웠어.
근데 있잖아.
이제 짐도 안 풀고 그냥 싸놓고 언제 또
근데 근데
그래도 동만이네도 저기 뭐야, 그 아파트 경매로 잘 산 거야, 그때.
이사 갈지 모르니까. 아, 그치.
그거 아니, 경매 아니었으면 사기도 좀 그랬지.
그때 그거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사, 진짜. 힘들었지. 상황이 힘들었지.
너무 오래 사셨죠?
너무 오래 살았지. 몇 년 살은 거냐, 지금? 십 년?
십 년. 네.
어,
십 년 되나 그때.
근데 근데 있잖아. 그 벼농사 해가지고는 사실 돈이 잘 모이, 모여지지가 않을 것 같아.
어, 당연하지.
왜냐면 기계 때문에 기계가 기계는 필요하고 기계를 사, 살라 그러면 대출 받아가지고 기계를 사야 되는데 기계를 움직이다 보면 또 이, 삼 년 쓰면 또 기계 망가지잖아.
어, 당연하지. 에이.
처럼 저 농업 영농 학교 그런 거 많잖아. 겨울에 그 근족 교육 좀 가봐. 며칠 전에 또 티비 그런 거 많이 하거든.
홍성에서 그 노무현 대통령도 했더만.
어느 집 아니 어느 어느 사람은
아, 아 필요한 분 가죠. 근데 예.
아니 더 이상 배울 게 없지 이제 전문가니까.
아니 요런 요런 하우스를 지가지고 외국에 그 꽃을 심어가지고 또
허블, 허블 농장.
음.
돈 엄청 버는 사람도 있고 외국 또 뭘 해가지고 돈 있고 특수한 꽃을 해가지고 일 년 연중으로 막 팔더라고.
아, 꽃 화해. 화해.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매일 박스 담아가지고 나가고 하는 거 있어.
아, 그런 거 합시다 우리 그런 거.
그래 아무도 하는 게 아니지 그건 또.
그런 그 아무도 아무, 아무나 할 수 없는 걸 그냥 그냥 얘기하면 그건 부담스럽잖아.
아니 그런 그런 걸 그런 거 아, 그런 농업 그 학교가 있어. 농협에서 운영하는 그런 거 뭐가 있어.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그걸 쫙 뒤집어보면은 비수기도 할 만한 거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카메라를 나만 비추고 있어갖고 내 하품하는 것만 자꾸 찍히잖아.
뭐 지키면 지키는 거지 뭐.
이렇게 골고루 얼굴을 이렇게 비춰야지.
어, 다 아니 그 골고루 하면 그거 뭐.
농업도 어떤 걸 하냐.
농업도 공부를 해야 돼. 공부를 하고 배우고 자꾸 해야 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떤 분야든 간에 잘해야 돼.
맞아요. 뭐 아니 매형 말씀하셨는데 뭐 그런 화해 쪽이나 그런 쪽에도 실패한 사람 굉장히 더 많고요.
그럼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듣기 좋은 거는 이제 성공한 케이스들만 이렇게 좋은
맞아.
그렇지. 그렇지.
듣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당연하지.
어떤 분야든 어떤 분야든 백 명 중에 두세
그냥
한 명이야.
명이 성공하는 거야.
그래, 그런 그런 학교 가서 배워봐가지고 아니 내 땅 있겠다 내가 한번 해보고 큰 자문 안 들어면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실험도 해보고 하는 거지 뭐.
아니 실험하다가 잘못하면은 망하니까.
아니
다, 다 똑같은 거예요. 뭐 벼농사에서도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요.
아니 어차피
응.
이게 거기에 이제 이제 똑 지금 얘기했듯이 그런 비율이란 말이야.
아니 내 아니 내 내 땅이 있잖아.
특수작물 해도 하우스 해도
그래서 비닐하우스 한두 동 짓는 거는 큰 돈 안 들잖아.
비닐하우스도 어려워.
거기서 거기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실험 테스트 한 이, 삼 년 해보고 또 뭔가 더 찾을 수 있는 거 그거 보면 큰 나오더라고.
그런 그런데 투자해 놓으면은 발붙이면은 그런데 시설 투자 한번 해놓으면 발목 빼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예. 한두 번 해보는 게 아니에요. <laughs> 거기 음, 일단
아니 큰 투자가 아닌 거지.
그, 그, 지, 지난번에 그 누구야 그 미꾸라지 시설
예.
그래, 망했, 그래.
했다가 그지? 아,
돈도 막 아니
빚만 졌잖아.
안 돼가지고 또 철거해, 철거했잖아 또.
철거만 한 게 아니라 이제 농협인지 어디 그런 데서 이제 대출 받아서 한 건데 빚만 지는 거잖아.
그래?
그는 중국 때문에 망한 거지. 그래 중국에서 또 그렇게 그래 그래 그
어쨌든 아니 논에다가 그냥 물만 댔다가 미꾸라지만 사서 갖다가 넣은 게 아니라 넣다가 뺀 게 아니라.
게으른 사람이 그런 걸 하면 안 되는 거고. 알아서 미꾸리, 미꾸리가 크겠거니 생각했던 거지.
그렇지.
내가 판단해서 한 거야.
그- 그래서 황새가 막 그 망해서 죽은 거 망했지.
<laughs>
응?
황새.
황새?
황새가 미꾸라지 먹으려고 이 들어오다가 망에 걸려가지고 죽어가 걸려 있었잖아.
그러니까 위에 그 망 다 쳐면서 다 죽었잖아. 망했지.
아, 그랬어? 난 그거 못 봤네.
음.
아유.
게으르니까 못 봤지.
아,
그거 얼마나 망해서 막 죽어가지고.
나, 나 못 봤네. 아.
내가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사업인데 이걸 하려고 했, 했으면은
응.
야무지게 해야 되는데. 응? 응.
그러니까 나도 그 봤잖아. 계속 <laughs> 봤는데 관리를 안 한 거야, 관리를.
그냥 방치야? <laughs> 방치.
아니 가둬놓고 미꾸리 풀어놓고 사라지면 땡이 아닌데.
졸리오네.
그러니까 왜 이제 그 배운 사람들이 뭐 농사를 져도 잘 져요. <laughs> 나중에라도 농사를 져도 잘 져. 그러니까 실패하면은 다시 이제 그거를 <clears throat> 실패한 원인을 분석하고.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이번에 대우한테 대우가 좀 뭐 저 첫째 시간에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에 갔다 온 이후로 뭐 컨디션도 안 좋았고 또 마지막 세 달 동안에 그동안에 영어 수, 영어 수업 국영수만 쭉 하다가 암기 과목을 좀 하다 보니 근데 아- 암기 과목도 삼 개월만 해가지고는 잘 안 됐다 이거지. 그래가지고 암기 과목도 좀 잘 안 된 것 같고 또 좀 그동안 공부했던 국영수도 좀 안 된 것 같고 그래서 좀 하, 괴롭다 괴롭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야 인마, 너는 이번에 이분이 실패할 수 있다. 하지만 이번 실패가 여기서 네가 뼈아픈 교훈을 배워라. 그러면 실패가 아니다. 기죽을 필요 없다. 그리고 또 차라리 차라리 잘 된 걸 수도 있다. 내가 그랬어. 왜냐하면 아이 뭐 점수 제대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중간 정도의 대학 갈 바에는 차라리 좀 점수가 떨어져가지고 뭐 전문대학을 가든 나중에 실질적으로 나중에 지가 어른 돼가지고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전문 직종을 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잖아.
재수는 안 시킬 거죠.
재수는 안, 안, 안 시키고 싶은데 지가 예를 들어가지고 그 지가 나온 점수 가지고 응? 이제 막 대학을 들어가 보려고 노력을 했어. 근데 근데 못 들어가거나 안 그러면 이제 딱 지가 정해졌는데 나한테 와가지고 도저히 여기는 나 못 다니겠다. 그래서 재수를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아버지 한 번만 일 년만 나 지원해 달라. 이렇게 의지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내가 지원을 해주는데 의지를 가지지 않고 얘기하면 넌 막 그냥 전문대학 가. 기회를 안 줄 거야. 그래서 이제 이놈이 재수를 할 정도의 의지를, 의지를 가지고 있느냐, 또 그 열정이 있느냐, 그런 걸 보고 내가 이제 평가를 해야지. 내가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가 꼭 재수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평생의 소원이 있는데 아빠가 자르는 바람에 내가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 근데 이제 지가 예를 들어 재수를 하고 싶다. 그럼 너 앞으로 재수를 어떻게 할래? 무슨 마음으로 할래? 그러면 지가 이제 나한테 이제 뭐가 설득력 있게 하소연을 하든가 뭐, 뭐 정말 열심히 해보겠다 뭐 각오를 하든가 해야 되겠지.
상추 먹을 일 없지?
이거 뭐 가지고 나중에 뭐 어떻게 하든 뭐 개를 주고 뭐.
이거 이거 행주 이것도
지금 치우는 거야, 대엄마?
아이고, 어떡해.
아, 이제 치우기 치우기 시작해야 돼.
개주개.
어, 가자 이제 그럼.
야, 고기 아깝다 이거.
내일 먹으면 되잖아, 내일.
내일 먹게 되지 어떡해.
아, 내일 먹으면 되지 뭐.
치우고 나면 체크아웃 해야지 뭐.
이게 식은 거는 안 먹어요.
응.
<laughs> 누가 먹.
음.
아, 물에 끓여 먹으면 되잖아.
개주면 몰라 걔.
또 내가 먹지 않은데 개 준다 그런다.
이런, 이런 거는 아니면 해놓고 내일
안 먹힌다니까 식은 거는.
아깝잖아.
이거 괜찮아요. 먹어요. 우리 우리가 하는 건데 아니면 싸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집에 가서 먹어도 되고.
그래. 그래.
그건 되지 그거는.
그러면 안 되지.
대하는 괜찮은데 고기는 안 먹여질 것 같아.
아, 이거 엎어놔.
타가지고.
에휴,
이런 거 다 모아놔 이거.
아까워.
아까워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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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남았다, 야.
음.
아, 그것도 술이구만. 역시 처, 처남은.
고, 고기는 실제 고기는 나도 모아놔.
그 처남. 그래서 일단 한번 한번 가서 봐, 봐, 봐줘봐. 어? 어.
얼마나
얼마나